자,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오전장 주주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또 양시장이 지금 하락 출발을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지금 코스피가 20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2630포인트 되죠. 이번 뭐 미국 시장에 이제 어쨌든 전고점에서의 장대 음봉 조정을 받았지만 우리 시장 2600 크게 하회하거나 그러진 않을 그런 흐름이긴 해요. 보니까. 코스닥도 지금 현재 7포인트 정도 하락을 해서 767포인트인데요. 자, 오늘 이제 지금 장중에 나스닥 선물은 주말에 미국 시장이 좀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 출발하고 있고, 뭐 일본 증시는 오늘 휴장이죠. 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환율도 오히려 조금 하락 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시장 자체가 이렇게 나쁠 건 아닌 것 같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수급적인 부분도 지금 외국인들이 1,400억, 기관들이 1,400, 그러니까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나오면서, 그죠? 지수가 좀 밀린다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거든요. 뭐 자사주와 외국인 매수. 그러니까 지금 기관들의 이제 프로그램 관련 부분과 연기금의 매도가 조금, 연기금도 오늘 삼성전자를 조금 매도하는 그런 모습에서 약간 매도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외국인들이 어제 미국 시장이, 금요일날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다고 해서 크게 이렇게 동요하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우리 시장을 쭉 보면은 아무튼 지난주에도 그랬지만은 낙폭 과대의 2차 전지 쪽이 오늘도 상승을 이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좀 많이 올랐던 이런 방산이라든지 전력, 뭐 조선주도 조금 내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부 바이오 쪽들도 조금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는 다 내리는 모습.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 부분에서도 중국에 또 코로나가 발견이 되었다고 하잖아요. 그죠? 박쥐에서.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이제 진단 키트주들이 오늘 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그래서 2차 전지 쪽과 진단 키트 쪽. 진단 키트는 이제 어쨌든 이슈 때문에, 그죠? 중국의 또 코로나 발견 이슈 때문에 상승하는 것이고, 2차 전지 쪽은 뭐 미국 시장에 테슬라가 하락을 했지만 워낙 단기적인 부분이 아닌 중장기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본다면 시장 전반적인 이런 흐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죠? 만약에 오늘 2차 전지까지 하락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좀 미국의 어떤 단기 고점에 대한 우리 시장의 부담 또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많은데 시장의 흐름은 그렇지 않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2차 전지 쪽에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2차 전지 쪽의 단기적인 그런 부분, 또 특히 이제 포스코 그룹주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 부분, 그리고 진단 키트 부분들이 아침부터 뭐 갭상승을 하는데 과거에 이제 코로나처럼 연속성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바이오 쪽 부분은 뭐 셀트도 크게 박스권 하나에서 밀지 않고 있고, 오늘 이쪽에 기술 수출 부분에 이제 ABL 바이오가 지금 플러스를 약간 또 내고 있는 흐름이면 그죠? 뭐 그 옆에 있는 또 기술 수출 플랫폼 쪽도 같이 좀 올리지 않을까. 오늘 뭐 삼천당 제약도 좀 플러스를 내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시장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을 조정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시장은 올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아시겠죠? 파이팅 하십시오. 자, 우선 이제 미국은 뭐, 제가 이쪽 어저께 미국 시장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미국도 마찬가지로 주말에 이제 약간 한번 볼게요. 이쪽은 안 봤으니까. 미국도 보면 이제 제약바이오 쪽은 전반적으로 그죠? 상승을 했어요. 특히 이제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주가가 연일, 그죠? 시장과 무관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고, 화이자도 마찬가지죠. 그죠? 바닥에서 조금 오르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제 미국 시장은 다 좋았다. 특히 모더나 같은 경우에 5% 급등을 보였으니까. 근데 이제 테슬라가 지금 보면은 미국이 조금 이제 박스권 고점 부분을 제가 약간 경계하는 게, 테슬라가 어쨌든 고점에서 계속 지금 낮추고 있거든요. 20일 깨니까. 그죠? 근데 이제 테슬라는 또 하락을 하지만은 반대로 애플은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죠? 엔비디아도 물론 이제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엔비디아도 좀 하락폭이 조금 컸죠. 그죠? 4%대. 그래서 미국 시장이 어쨌든 테슬라나 엔비디아가 하락을, 그죠? 한다. 또 테슬라가 추세를 약간 무너뜨리려고 한다. 그렇게 본다면 미국은 조금, 근데 이제 미국 나스닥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박스권 이 하단 19,000포인트만 깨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이면 우리 시장에 큰 충격을 줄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시장으로 넘어와서, 자, 오늘 외국인들이 1480억, 기관들이 1367억인데, 금융투자 쪽이 565억. 그러니까 금융투자 쪽이 매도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연기금도 667억이죠. 연기금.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왔던 연기금마저도 매도를 하다 보니까 지수가 약간 돌려 세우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어서, 뭐 오후장이 되더라도 연기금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더라도 금융투자 쪽에 매수가 유입이 된다면 시장은 지수는 나쁠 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수를 보면, 자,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그죠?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을 낙폭 과대 부분에 포스코 그룹을, 이것도 이제 여기서, 뭐 이제 바닥은 이렇게 막 확실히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추세를 돌린다 이런 측면보다는, 여기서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면, 모르겠어요. 여기서 조금 더 탄력을 받는다면은 한 단계 더 도약이 가능할 수 있는 가격대가 한 18만원대까지도, 그죠? 볼 수는 있어요. 18만원대. 그러니까 18만원대라는 것은 결국 이제 120일 이평이거든요. 그죠? 워낙 많이 뭐 하락을 했고. 자, 그러면 이제 이따가 보도록 하고, 그쪽은. 자, 그러면 지수를 보면, 자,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금요일도 말씀을 드렸죠. 금요일도 물론 이제 양봉을 만들었지만은, 이 200이동 평균선이 2616포인트예요. 그죠? 그래서 200이동 평균선 요 전후에서만 멈춰준다면, 그러니까 그 전후가 또 어디냐 하면, 작년 10월 달에 박스권 상단이거든요. 그죠? 그 매듭이죠. 그 단기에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조정받는 것은 뭐 무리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005930 삼성전자, 그죠? 지금 양봉을 약간 만들려고 있는데 20일 위에 있습니다. 그죠? 삼성전자 최근 단건에 주가가 뭐 5만원대 요 중반, 초반에서, 그죠? 많이 좀 올라왔죠. 120일을 이제 돌파하기 위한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000660 하이닉스는 이제 약간 이탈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반도체는 낙폭 과대 부분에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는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는 지금 뭐 가장 악재가 많은 부분에, 근데 바닥 워낙 뭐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또 하락을 해 있는 상태니까 000270, 그죠? 자, 바닥권이죠. 근데 이제 지금 오늘 보면은 이제 바이오 쪽 부분에서는 셀트리온이 어쨌든 금요일날 내가 이제 하락을 하고 오늘은 조금 꼬리를 가면서 이 박스권 하단 자체를 이탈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내일 실적 발표가 있고, 또 최근에 어쨌든 뭐 시장 자체도 나쁘지 않는 상황에서 좀 계속 박스권에 지지부진한 모습이었잖아요. 그죠? 오늘도 이제 사라지고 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오늘도 수급이 여전히 이제 JP 모건하고 신한, 항상 이제 셀트는 뭐 두 가지밖에 없어, 그죠? JP 모건 신한이 매도하면 주가가 내리고 매수하면. 근데 이제 여기서 거래가 오늘 크게 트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14만 주니까. 꼬리를 조금 더 달아 올리기를 양봉을 낸다면은 오히려 더 자신감을 가진다. 그래서 오늘도 뭐 악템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 호재가 나오지만 뭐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자, 삼성바이오도 지금, 삼성바이오가 지금 어쨌든 뭐 먼저 얘는 뭐 오르고, 그죠? 삼성바이오 20일 지키니까 뭐 크게 이것도 무너지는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바이오 쪽 부분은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무슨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뭐 바닥권, 카카오, 그죠? 카카오 바닥권이에요. 바닥 다지를 이제 조금 하면, 그러니까 저번 저점을 딱 높이잖아, 그죠? 높이잖아. 그래서 아직 덤비지는 마시고요. 바닥권이다는 부분만. 그리고 이제 뭐 네이버가 오늘 소폭 상승, 네이버도 이제 오늘, 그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오늘, 그죠? 안정적인 모습이잖아요. 네이버, 카카오는 물론 약간 한 단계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주도주 역할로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오늘 뭐 006400 누구 SDI 똑같죠. 포스코 퓨처엠, SDI, 그리고 이제 LG에너지는 상당히 좀 고가니까, 그죠? LG에너지는 조금 그거보단 약하죠. 그죠?
자, LG. 그죠? LG. 그러니까 이것도 뭐 장기 많이 올라왔죠. 이제 약간 그 정점이 오긴 했어요. 그죠? LG 에너지. 제가 저번에도 이제 그런 말씀 드렸죠. 한 38만 원대의 전후 부분. 그죠? LG 에너지는 다른 애도 미리 좀 올라왔죠. 0064, 03은 뭐 SDI 이런 쪽 애들보다도. 그러니까 SDI는 이런 쪽은 좀 여력이 더 있고. 그죠? 포스코 퓨처엠, SDI는 여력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에는 에코프로, BM. 요것도 그죠? 요것도 한 121 이평이면, 그러니까 LG에너지가 거의 왔으니까 121 이동 평균선이면 14만 한 6천원까지는 뭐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에코프로 BM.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그죠? 이런 쪽도 마찬가지로 120일까지라고 본다면은 요것도 뭐 한 7만 3천원까지는 그죠? 뭐 코스모 신소재든 같은 케이스예요. 오늘 금양이 이제 보니까 좀 강한 흐름을 가지고 있죠. 금양. 이것도 와, 완전히 뭐 낙폭 가대에서 그죠? 이것도 120일까지 온다고 한다면은 한 3만 3천원까지 볼 수 있는데 거기까지는 뭐 힘들 것 같고 그죠? 120일까지는. 요거는 뭐 한 고점이 한 2만 7, 8천원까지는 그죠? 좀 여력이 뭐 있지 않을까. 낙폭 완전히 낙폭 가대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시장이 좀 좋지 못한 부분에서 낙폭 가대주가 올라오니까 그 흐름을 보면 될 것 같고. 자, 빨리 볼게요. 바이오는 이제 어쨌든 ABL만 약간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그죠? 자, ABL은 최근에 이제 급등을 하다가, 자, 그죠? 그 이제 뭐 그 위치에 지금 바닥권, 그러니까 박스가 하단에 요게 아무튼 가려는 흐름을 보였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누르는 모습이긴 해요. 그죠? ABL. 여전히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박스권 20일에 세우는 모습인데, 어쨌든 뭐 지금은 조금 더, 그죠? 옆으로 세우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리가캠. 리가캠은 금요일날 강했고, 리가캠은 금요일날 이제 강했잖아요. 그죠? 리아캠은 이제 금요일날 강했죠. 리가캠. 바닥은 조금 120일 세우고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ABL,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20일 뭐 지키면 좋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쪽에 보면은, 어쨌든 이 바이오 쪽 부분의 이 플랫폼 3인방 부분에서는 이제 ABL이 최근에 좀 주도를 약간 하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보면 이쪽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젠텍, 진단키트, 수젠텍, 뭐 이걸 뭐 오늘 사는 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어? 수젠텍, 또 씨젠, 그것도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랩지노믹스, 응? 그 부분이 그렇게 뭐 이게 우리 시장에 연속적으로 호재로 작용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바이오 쪽이 조금 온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 코로나 진단, 코로나 쪽보다는, 그죠? 정통적인 기술 수출 부분이든 뭐 신약 부분이든 이런 쪽으로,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쪽에 ABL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 오늘 셀트가, 그죠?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뭐 이제 실적이 다 나와 있는 상황이지만 오늘 힘을 조금 내네, 그죠? 셀트가. 역시 양봉 내면은 박스권 하단 지키는, 그럼 내일 실적 발표하면 오히려 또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고. 그러면 뭐 그러면 할 게 없어 지금, 그죠? 그러니까 CJ나 이쪽보다는 오늘 바이오 오히려 ABL이나 뭐 리가캠 이런 쪽이 더 낫지 않을까 보여지고, 그리고 시장이 좀 안정이 된 부분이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조선이라든가, 조선 같은 건 다 조선이거든, 조선. 한화오션. 조선 좋잖아요, 한화오션도, 그죠? 더 기다려야 됩니다. 정말 한 단계 더 약간 밀릴 수도 있고, 그죠? 한화에어 같은 경우는 또 오늘 한화에어는 뭐요? 한화에어, 그죠? 끝이 없네, 그죠? 하나에어. 오, 셀트는 부합까지 올라왔네요. 화이팅. ABL도 막 치고 올라오죠. 그러면 또 리아도 올라올 것이고, 그죠? 지수가 조금 낙폭을 줄이는 흐름을 보이면, 그죠? 지수가 지금 20포인트인데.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조선주들, 뭐 삼성 이쪽도, 뭐 현대는 좀 플러스를 약간 내는 모습이니까. ABL이 갑자기 치고 올라오네. ABL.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